해줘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니 든티비 장모님과 즐마입니다. 제가 오늘은 같이 영상을 찍으러 갔는데요. 네, 근데 오늘은 진짜 특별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제가 그거 구독자 이십 명을 돌파했습니까? 했잖아요? 그래서 그 기념으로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근데 든티비 장모님은 옷도리는 벗었어요. 자, 노출 사건은 취소. 아, 노출이 싫으시다면 보시지 말기 바랍니다. 뭐, 노출 때문에 그게 싫다면 뭐 안 보셔도 돼요.
빨리 하시죠, 즐마님.
네, 그럼 그거 보기는 싫으면 그냥 좋아요, 좋아요라도 눌러주시고.
구독도 눌러주시고.
자,
저 그리고 저 그리고 셀프 저 그리고 셀프한 것도 모르고요.
구독 눌러주세요. 자, 구독 필수.
어떤 형아가 그거 마음대로 막 댓글 쓰고 막 이런 거예요. 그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믿으시죠?
네, 옛날에는 호기심으로 봤을 테고.
그죠, 즐마님?
자, 이제 시작합니다.
근데 나 호기심 안 봤어요.
자, 맞는 말이죠. 막 실수로 누른 거죠, 뭐.
맞아, 저 실수로 눌렀어요.
갑자기 뜬 거예요. 자, 자 여기 여기 얼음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어떤 영화가 그걸 많이 봐갖고,
그거 바가지로 못 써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
맞아, 어, 어떤 영화 막 이상한 걸 봐갖고 제 폰으로 그 잘못했어요. 그리고 셀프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거 그 영화가 댓글 쓴 거예요.
그리고 든티비 장모님은 뭐 저랑 별 상관없으니까 그냥 얼음물 말고 그냥 찬물로만 하겠습니다.
저 얼음물로 할 건데요.
아니야, 아니에요. 얼음이 없어요. 갑니다. One, <laughs> 아이씨, 아씨. One, two, three, four,
그 대신 난 두 번 할게. <laughs> Five.
six, seven. 아이씨. 아, one, two, three, two, one, two, three, two, one.
빨리 하시죠?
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아깝기 때문에 찬물로 또 다시 하겠습니다.
좀 이따 만나시죠? 또 이번엔 차가운 물 할 건데요. 너무 아까워서요. 즐마님 고고!
찍고 있죠?
네.
진짜요?
네.
기다려봐요.
뭐요?
찍고 있네요. 하나, 둘, 셋.
네, 저도 이제 즐마님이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다시 즐마님이 한다고 하는데요. 네, 몇 번째인지.
찍고 있죠? 찍고 있죠?
네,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세 번째. 빨리 하시죠.
이제 바지 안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네, 찍겠습니다. 바지까지. 네, 잘 보입니다. 고고!
이제, 이제 저죠? 아, 오줌, 아, 오줌 싼 걸로 오해해야겠네.
이제 저죠?
이거 그런데 손을 닦아야 합니다. 그래서 당신이 진짜. 아우, 진짜 추워요. 뿅! 자,
아이 참, 좀 기다려봐요.
여기 노출이 좀 심하진 않아요. 노출이 좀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. 빨리 하세요. 저 진짜. 와.
아, 그 정도 될까요? 전 끝까지 하는데요.
아, 그건 좀 아니죠. 그건, 아니, 그렇게 하지 마요. 아, 그래, 그래요.
그냥은 그냥 처음에는 그냥 아니.
아, 아, 왜냐면 저.
어, 씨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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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러면 안 돼요. 아, 그리고 저, 저 구독자 이십 년 돌파 기념 영상인데, 그렇게 막 하시면 안 되죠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가 이만큼 하는데 이만큼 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만큼까지 하는데, 구독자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안 해주면 이렇게 돼요.
구독과 좋아요.
집까지 찾아가서 이렇게 합니다. 확 드라마로 빵 하고 물로 확 진짜 엎어버릴 것입니다.
빨리 하자.
자, 이제 즐마와
모든티비 짱모해.
영상이었습니다. 뿅!